자, 그럼 계속해서 다음 페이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one rainy afternoon in 1940, sitting at his dining room table, the 15-year-old Goddard hit upon a plan. 자, 1940년에 한 비 오는 오후. 자, 선생님이 문법할 때 영어에서 부사도 어떻게 해요? 위치가 고정이 돼 있고, 같은 것을 나타내는 부사가 두 개 이상 올 때, 이 경우에는 지금 1940년이라는 시간, 그리고 오후라는 시간, 두 개가 나와 있죠. 그죠? 이럴 때 어떻게? 큰 거인 1940년이 뒤로 가고 작은 거인 오후가 앞으로 옵니다. 그래서 이거를 거꾸로 쓰면 틀립니다. 그래서 on one rainy afternoon in 1940, 1940년에 한 비 오는 오후에 sitting at his dining room table, 자, 요거는 분사구문이죠. 주어가 지금 뒤에 나오는 15살짜리 고다드예요. 그리고 이거는 지금 이 사람이 hit a plan. 자, 우리 hit a plan은 계획이 떠오르다 이런 거거든요. hit이 때리다가 나오는 게 영어에서는 생각이 떠오르다 이런 거를 우리는 떠오르다라고 하는데 이 사람들은 다 이렇게 치다 이런 거를 쓰죠. 그죠? 그게 어떻게 sitting 앉아 있었기 때문에 떠오른 겁니까? 이상하죠, 그죠? 앉았음에도 불구하고 떠오르다 이상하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는 가장 적합한 게 when이 되겠죠. 그래서 바로 the dining room table, 바로 그 식탁, 그죠? 주방 식탁에 앉았을 때, 앉아 있을 때 15살짜리의 고다드는 계획이 떠올랐다. 계획을 떠올렸다. 이렇게 해석이 되겠습니다. 이해되죠? 그죠? 자, hit upon. 원래 hit on이에요. on은 항상 upon으로 대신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hit on, hit upon, 무엇 무엇을 갑작스레 떠올리다, 생각이 갑자기 나다 이런 뜻이에요. <clears throat> He wrote my life goals on a sheet of paper. 자, 그래서 그는 나의 인생 목표를 썼다. On a sheet of paper. 자, a sheet of. 지금 paper가 종이는 셀 수 없잖아요. 물질 명사를 이렇게 어떤 우리가 재어야 할 때, 그 단위 명사를 쓰죠. 그죠? 종이의 장은 sheet. 외국인들도 마찬가지예요. 그, 미국 사람들은 차, a car, two cars, 사람도 a person, two, 이런 식으로 two girls, three boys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우리는 또 안 되잖아요. 우리는 또 보면 어떻게 해요? 사람한테는 명, 또 심지어 존댓말도 써서 분, 뭐 차는 대. 그럼 차는 대이고 뭐 예를 들어 집은 채이고 이런 거 어떻게 해야 돼요? 외워야 되죠. 미국 사람, 외국인이 우리나라 말 배우려면. 마찬가지. 여러분들 이 단위 명사 보면은 아니 뭐 이거는 이거 쓰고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동물들 떼 얘기할 때 새 무리랑 양 무리랑 소 무리가 단어가 다 달라요. 어쩔 수 없어요. 외워야 돼요. 방금 쌤이 예시 들었잖아요. 외워야 됩니다. 그래서 외국어 학습에는 그 언어에서 계속해서 써온 표현이 있기 때문에 외워져야 된다. 자, 종이 한 장에 나의 인생 목표를 적었다.
Then he wrote down 127 goals for himself. 자, 그리고는 그때 그는 127개의 목표를 적었다. 자, for himself. 자, for oneself는 원래는 이제 스스로 이런 거죠. 여기서 이제 그 자신을 위해서 이러면 좀 해석이 어색할 거예요. 스스로 이렇게 혼자 힘으로 이런 뜻이에요. 이게 왜 그러냐면 헷갈리면 안 되는 게 by himself라고 쓰면요. 비슷한 것 같잖아요. 그것도 근데 그건 홀로 그거는 그러니까 이 for himself는 남의 힘을 빌리지 않고 스스로라는 의미이고 by himself는 사람이 없어요, 주변에. 그래서 자기 홀로 걷다 뭐 이런 거, 홀로 길을 걸어가다 이런 거 할 때 쓰는 거기 때문에 다릅니다. 이것도 알아두기 바랍니다. 다음에 some of the items would be relatively easy to achieve, such as visiting the Great Wall of China and joining the Boy Scouts. 자, the items, 목록의 내용들이죠. 항목들 중 몇몇 개는 would be relatively easy. 자, relative, 상대적으로. 자, relative, 상대적인, relatively, 상대적으로 부사가 되겠죠. 상대적으로 쉬울 것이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쉬울 것이었다. 그러니까 이 시점에서는 미래니까 would를 쓴 이유가 우리는 그냥 쉬웠다 뭐 이렇게 해석하기도 하는데 이 시점에서는 아직 안 한 거잖아요, 이거를. 그래서 would를 쓴 겁니다. 자, easy to achieve. 자, to 부정사의 부사적용법이고 수식이죠. 형용사 수식. 그래서 해석은 하기에라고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이 achieve가 성취하다니까 성취하기에 상대적으로 쉬울 것이었다. 그리고 예시가 such as 뒤에 거와 같은 visiting the Great Wall of China, 중국의 장성이죠. 만리장성, 그죠? 만리장성. 자, 중국의 만리장성을 방문하는 것. 그리고 병렬구조입니다. And joining. 그러니까 여기서 visiting 대해놓고 뒤에 joining을 슬그머니 join이나 특히 to join 이런 걸로 바꾸면 틀린 문장이에요, 영어에서는. 여러분들은 to 부정사하고 동명사가 뜻 같은 거 아니에요? 병렬 구조에서는 서로 다른 거 두 개를 쓸 수 없어요. 뭐 알아두도록 합니다. 자, 그래서 보이스카우트에 가입하는 것, 중국의 만리장성 방문하는 것, 이런 거와 같이 성취하기에 상대적으로 쉬울 것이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the list included other goals that involved excitement or adventure, such as sailing around the world and flying an airplane. 자, 그 목록은 또 포함했습니다. Other goals, 다른 목표들을 that involved excitement or adventure. 자, involve는 우리가 관련시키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뒤에 것과 관련시키는 이렇게 원래 해야 되는데 우리말로 어색하죠. 그래서 이거를 사실은 관련시키다라는 단어이고 목적어가 있는데 우리는 그냥 관련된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예요.
자, excitement, 흥분, adventure, 모험이죠. 흥분이나 모험과 관련시키는, 관련되는 다른 목표들을 포함했다. 그게 예시가 such as 뒤에 거와 같은 거죠. Sailing around the world, 전 세계를 항해하는 것. Sail, 항해하다. 그리고 flying an airplane, 비행기를 타는 것. 아, 비행기를 나는 것이네요. 타는 게 아니네요. 그러니까 비행기를 탄다. 실제로는 조종하는 게 되는 거죠. 비행기를 조종하는 것. 이런 것과 같은 것이다라는 겁니다. 우리나라는 오히려 이게 맞겠네. 아, 왜냐하면 요즘은 그 비행기 조종하는 게 전혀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 비행학교 이런 거 많이 있어서 청소년도 물론 이제 우리가 타는 큰 여객기 이런 거 말고 조그만한 이제 작은 비행기 있죠. 글라이더 이런 거. 청소년도 배워요. 그리고 이제 청소년은 면허를 직접 딸 수 있는 게 제한적이니까 자동차와 마찬가지로 이제 나중에 성인인 경우에는 이제 정상적으로 단계를 밟아서 비행기는 이제 그 라이선스가 더 이렇게 단계가 많죠. 왜냐면 큰 여객기와 또 우리 그 군인들 전투기 조종하는 거와 이게 프로펠러기 조종하는 건 다 완전 다르기 때문에 어쨌든 간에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시대는 지금 몇 년이에요? 지금 1940년. 저 시대에는 이게 쉬운 게 아니었죠. 쉬운 게 아니었어요. 그 다음에 지금 1940년이잖아요. 하나 혹시나 요 교과서 내용과 관계없지만 하나 예시를 들면 여기 지금 만리장성 방문하기가 쉽다고 돼 있잖아요. 아, 뭐 오늘날도 물론 어려운 건 아니지만 저 때는 우리가 아는 여러분들이 중국이라고 하는 나라는 사실은 공산당이죠. 반란군이죠. 원래 중화민국, 여러분 역사 시간에 배우는 1911년에 신해혁명으로 공화국이 세워지는 게 중국인데 그 중화민국을 줄임말이 중국이란 말이에요. 근데 1949년에 이제 쫓겨나요. 그죠? 공산당한테 져가지고. 그래서 우리가 아는 대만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시대는 1940년이니까 어때요? 아직 공산당이 아니잖아요. 미국의 동맹국이에요. 저 중국이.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아마 관련이 있을 거예요. 물론 교과서 내용과 별 상관은 없지만 자, 참고하시고. 자, 그 다음에 showing a strong interest in exploring unknown places, Goddard also wanted to set foot on the moon and climb Mount Everest. 자, 지금 showing, 지금 이거 어때요? 지금 그 역시나 분사 구문이죠, 그죠? 그래서 이거는 지금 동시동작입니다. While he showed, 요렇게 원래 문제가 됐던 거예요. 그러니까 보여주면서 동시에 원했다 이렇게 되는 거죠. A strong interest, 강한 흥미. In exploring. 자, in 플러스 동명사는 뭐뭐 하는 데서란 뜻이고 원래 그 자체도. 그다음 여기는 앞에 있는 interest 때문에 또 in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그거 외운 거 있죠? 우리 수동태 할 때 by가 아닌 전치사를 쓰는 거. Be interested in, 어디 어디에 흥미를 느끼다. 그러니까 그게 그 수동태가 아닌 다른 형태가 되더라도 전치사는 이렇게 갖고 가거든요. 그러니까 흥미를, 뒤에 거에 흥미를 이렇게 되는 겁니다.
Explore 탐험하다니까 unknown places 모르는 장소, 미지의 장소를 탐험하는 것에 강한 흥미를 보여주면서 고다드는 이렇게 되는 거죠. Goddard 동시에 Goddard also wanted 또 원했어요. To set foot on a moon. 달에 발을 들이는 거. Set a foot 발을 들이다거든요. 그러니까 달에 발을 들이는 거. Set foot on 어디 어디에 발을 들이다, 발을 내딛다. 그래서 달에 발을 내딛는 것. 그 다음에 지금 and 병렬 구조 돼 있으니까 뒤에 climb도 어떻게 set하고 병렬이거든. 그러니까 to climb이란 말이에요. to 부정사가 병렬 구조 되면서 설명 어떻게 했어요? 병렬 등위 접속사 사이에 두고 두 번째 to 부정사부터 to가 생략이 된 거다. 그러니까 이 climb도 부정사예요. 그러니까 발을 들이는 것과 climb Mount Everest, 에버레스트 산을 등반하는 것, 이 두 가지를 also wanted, 또한 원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되죠? 구조 잘 파악해야 됩니다. 선생님이 해석 같이 하고 여러분한테 해석 적으라고 시키고 이건 단순히 단어 뜻이 아니에요. 이렇게 구조 파악하라는 거예요. 특히 이게 뭐냐 하면 영어는 생략이 많은데 이 생략된 대로 해석하면 지금 여기 여러분 교과서 말고 다른 교과서 선생님 보면은 생략된 대로 해석하면 우리말로는 뜻이 틀려져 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more important and 뭐 difficult 라고 하면 더 중요하고 더 어려운 거죠. 근데 더 중요하고 더는 아니고 그냥 어려운 거 이거 아니잖아요. 뭐가 양쪽에 붙어야 되는 거죠. 그럼 우리말 해석할 때는 어떻게 이걸 다 넣어줘야만 돼요. 이게 자칫 잘못해서 양쪽의 형용사가 성질이 반대되는 게 들어가 있으면은 한쪽만 비교급으로 해석해버리면은 완전히 이게 분리돼 버리는 다른 뜻의 해석이 돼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라든가 지금 이런 거라든가 등등등 생략이 된 거는 반드시 찾아서 생략된 걸 넣어서 해석해야 되고 그리고 대명사라든가 이렇게 뭔가 받아주는 거 될 때도 우리는 그걸 넣어줘야 돼요. 안 그러면 이게 헷갈리게 되죠. 그죠? 우리는 그 대명사를 잘 쓰는 언어가 아니다 보니까 헷갈리게 됩니다. 그래서 시험 문제 같은 거 지칭 추론이나 이게 나타내는 게 뭐냐 이런 문제들이 잘 나오는 이유가 그런 것이고 시험 대비를 위해서라도 본문을 분석하면서 얘는 뭘 가리키는지 이렇게 하면서 봐야 돼요. 지금 선생님 분사구문 할 때도 어떻게 이 분사구문이 무슨 용법? 얘는 while이고 얘는 when이다 해주잖아요. 그런 것들 다 해줘야 돼요. 학교 시험 문제는 거기서 뭐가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후보작들을 뽑아놓고 아니 여러분들 10개 뽑아놓고 그 중에 하나만 맞춰도 좋은 거 아닌가요? 9개 공부한 거잖아. 뭐 쓸데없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계속 해줘야 됩니다. What made John Goddard record his dreams on paper? 자, 그래서 자, what makes 이거 직역하면은 무엇이 주어가 하게 만드냐 사역동사 구문인데 실제로는 what makes 주어 그 다음에 원형 이렇게 되면은 이 what makes는 합쳐서 why하고 똑같아요. 그러니까 쓰임새가 이런 식입니다. 너 여기 왜 왔어? Why are you here? 맞아요. 이래도 알아들어요. 그런데 미국에서는 많이 쓰는 게 what makes you bring here? 이렇게 써요. What makes you be here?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뭐가 너를 여기 오게 한 거야? 지금 하면 이렇게 돼야 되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고 그냥 너 왜 온 거야? 우리말로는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말의 why를 미국에서는 what make로 많이 쓰기 때문에 알아둬야 됩니다. 그러니까 직역하면 지금 무엇이 존 고다드가 record his dreams, 그의 꿈을 record 기록하다 on paper 종이에 기록하게 만들었나 이거고 실제 우리말 뜻으로는 왜 기록을 했니? 이렇게 되는 거죠. 왜 그의 꿈을 종이에 기록했니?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he remembered that a friend of his dad's regretted not doing all the things he wanted to when he was John's age. 자, 그는 기억했습니다. that절의 내용을 기억했죠. A friend of his dad's. 자, 명사에 apostrophe s가 있으면 소유격과 소유대명사 둘 다 돼요. 이건 소유대명사입니다. 그러니까 그의 아버지의 친구들 중 한 명이죠. 그러니까 one of his friend, one of his dad's friends 하고 a friend of his dad's 두 개 같은 말인 거예요. 그의 아버지의 친구들 중 한 명 이렇게 됩니다. 그가 regretted, 후회를 했어요. 하지 않은 것을 후회했어요. 이거 주의해야 돼요. 문법할 때 얘기했던 게 하지 않은 걸 후회한 거랑 한 것을 후회하지 않는 거랑은 다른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준동사의 부정에서 not이 여기에 가는 게 들어간 거예요. 이게 만약에 not을 위치 바꿔서 동사를 부정하게 되면 다른 의미가 됩니다. 한 것을 후회하지 않는 거와 하지 않은 것을 후회하는 거는 완전 다른 내용이잖아요. 일단 한 거와 하지 않은 거 완전 내용이 분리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주의해야 됩니다. 이렇게 달라지기 때문에 하지 않은 걸 후회했어요. All the things, things 다음에 that 생략돼 있죠? 모든 것. He wanted to. 자, 그러면 이 to는 대부정사예요. 그가 우리는 그냥 그가 원했던 이렇게 해도 말이 되니까 하는데 영어는 그렇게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앞에 거를 받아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to를 빼면 이 문장 틀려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things는 물건이 돼요. 그가 원하는 것의 목적어가 되니까 우리 wanted something 하면 그럼 물건이잖아요. 그죠? 이건 아니죠. 그죠? doing의 목적어인 거잖아요. 그지? 무엇을 하기를 원하는 거. 그래서 he wanted to 할 때 이 to는 뭐냐? To do가 되는 거예요. To do. 그러니까 해석도 어떻게 그가 원했던 것 이렇게 해석하면 안 되고 그가 하기로 원했던 모든 것. 우리말로도 이렇게 해서 기억해 놓고 이 to는 대부정사이다. 이렇게 문법도 기억을 해놔야 돼요. 그가 하기로 원했던 그 모든 것을 not doing, 하지 않은 것을 regretted, 후회했다. 왜냐면 regret은 뒤에 과거에 하지 않은 것을 후회한 거니까 동명사가 나와야 되잖아, 목적어가. 그러니까 when he was John's age, 그가 존의 나이였을 때.
이해되죠? 그러니까 여기 지금 문법적인 요소들이 꽤 나옵니다. 대부정사 있었죠? 그 다음에 뭐 지금 regret의 목적어가 이제 동명사 된 거 나왔죠? 뭐 그런 거 여러 가지 문법적 요소들이 있으니까 교과서 본문에 있는 모든 문법적 요소들은 다 학습한 습관을 길러야 돼요. 지금 이렇게 습관을 길러놔야 이게 3학년 1학기까지 갖고 가야 돼요. 왜냐하면 학교 시험 문제가 뭐가 나올지 어떻게 알아요? 당연히. 모르는데 선생님이 공부했는데 그거 시험 문제 안 나오던데 이러고 그 다음에 퍼져버리면 내가 10개 공부해서 하나 나와서 9개를 놓쳤는데 저는 공부 안 해서 뭐 공부 하나 했는데 하나 안 나와서 하나 놓쳤어요. 와, 그러니까 10개 공부한 사람 9개 놓쳤으니까 내가 낫네. 이건 바보 같은 말이죠. 그죠? 우리 지금 무슨 그런 경제성 논리를 따지는 게 아니라 결국 여러분이 맞춰야 되는 거잖아요. 시험을. 10개를 공부하건 20개를 공부하건. 그래서 지금 이 교과서 선생님이 지금 이렇게 가르쳐주는 식으로 단순히 그냥 읽고 해석해라 이게 아니에요. 그럴 거면 선생님 뭐하려 그 해석지 하면서 분석하라고 그래. 그냥 해석지 보고 해석지 읽어봐 이렇게 하고 빨리 문제 풀게 시켜주지. 그게 아니라 지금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지금 선생님이 불러주는 이런 내용들이 이제 선생님 나중에 문제를 제공해 줄 텐데 지금 선생님이 이렇게 이 문장 문장에서 이렇게 체크해주는 이런 내용들 여러분 보고 앞으로 여러분이 하라고 체크하라고 하는 이 내용들이 이제 선생님이 제공하는 문제에도 등장을 할 것이고요. 이 중에서 이제 운이 좋다면 학교 선생님이 내는 어떤 문법성 파악 문제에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들을 다 공부를 해야 됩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그리고 그 습관을 들여놔야. 그러니까 안 하다가 하려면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여러분한테 요청하는 거는 지금 처음엔 힘들 거예요. 왜냐면 중학교랑 너무 다르니까 고등학교 1학년 1학기 이제 지금 처음엔 힘들 텐데 계속 하다가 보면 여러분도 이제 그게 관성이란 게 생기고 그러니까 좀 익숙해지고 쉽게 말해서 그래서 앞으로는 쉬워질 거야. 선생님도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좀 편안하게 할 거고 지금은 이제 처음이니까 좀 여러분의 어떤 체력이나 여러분의 어떤 습관도 들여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 앞으로는 편해질 겁니다. 또 여러분도 이제 뭐 어떻게 해야 될지를 알게 되니까 어쨌든 지금 이런 것들은 다 앞으로 3학년 1학기 내신 시험 끝 마칠 때까지 3학년 1학기 기말고사 마칠 때까지 이 공부 습관은 들고 가야 돼요. 3학년 1학기 시험에 수능 특강이 시험 범위가 돼서 지금의 보다 지금 몇 배로 범위가 늘어나는데 그럴 때도 시험 문제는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다는 걸 염두에 두고 물론 학교마다 다르니까 좀 나중에는 좀 변형 거기에 맞게 이렇게 해야 되겠지만 기본적으로 분석하는 이 작업들은 시험 대비할 때 해야 돼요. 잘 생각해봐요. 이게 필요 없고 내용만 좀 알고 시험 볼 수 있다 그러면 3월 달에 시험 공부 선생님이 이렇게 할 필요가 없죠. 4월에 하면 되지. 어차피 학교 시험은 5월 초에 볼 건데 4월 말이나. 그죠? 지금 두 달 동안 해도 사실은 이렇게 하면은 시간이 너무 남지 않기 때문에 선생님이 시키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문제.
He thought, "I never want to miss an opportunity to do things that I dream of." 자, 그가 생각했습니다. 지금 나는 결코 원하지 않아. 그리고 to miss. 그럼 이때 miss는 타동사로서 뒤에 목적어가 나와서 목적어를 놓치다가 되겠죠. 그리워하다가 당연히 아니겠죠. 기회를 놓치는 거. 그리고 to do things는 지금 opportunity를 꾸며주는 형용사용법입니다. 할 기회가 되는 거죠. 자, 그리고 things 다음에 우리가 관계대명사는 that이 나오게 돼요. Things니까 that이 나오게 돼요. I dream of. 내가 꿈꾼 것을, 그죠? I dream of. 내가 꿈꾼 것을 할 기회를 놓치는 걸 결코 원하지 않는다 라고 그는 생각했다. 이렇게 됩니다. He carried a wish list everywhere he went and tried throughout his life to turn his dreams into reality. 자, carry 운반하다인데 얘기했죠. 우리가 종이를 운반하다 너무 이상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들고 다닌다 이렇게 여기서 해석하면 될 거예요. 그런데 carry가 이것도 이어 동사가 돼서 뒤에 저 다음 문장에 나올 텐데 carry out 이러면은 수행하다입니다. 그 carry on 이러면 뭐 이거 그 뭐 이렇게 군대에서는 이제 편히 쉬어 이런 말이 될 것이고 다 달라요, 뜻이. 그래서 다 이렇게 좀 알아둬야 돼요. 자, 일단은 그는 그 어떤 그 the wish list, 그 소망 목록 그거를 들고 갔다, 들고 다녔다. Everywhere he went. 그가 가는 모든 곳에. Everywhere, any place where 이게 한 단어로 준 게 everywhere예요. 다시 이거 any place where 이렇게 바꿔 쓸 수 있습니다. 또는 wherever 이렇게 바꿔 쓸 수도 있습니다. 참고하시고 그가 가는 모든 곳에 그거를 들고 갔다. 그리고 tried 노력을 했죠. Throughout his life. 그러니까 이거 throughout his life 괄호해야 돼요. 자칫 잘못하면은 try 다음에 뭐 to부정사 없네 이렇게 하고 시도하다라고 잘못 해석할 수 있어요. 이제 중학교와 다르게 고등학교는 이렇게 나옵니다. Throughout his life가 뒤로 가야 돼요. 부사잖아. 그러면 tried to turn이죠. 목적어가 to turn이지. 그런데 목적어와 지금 동사 사이에 부사가 끼어 들어가서 헷갈리게 만드는 거예요. 앞으로 더 심한 것들 많이 나올 거니까 그래서 구조 파악, 지금 이런 것들 이제 시험 범위가 이렇게 정해지면은 모든 문장 이렇게 해서 이건 throughout his life를 괄호를 해서 여러분이 볼 때는 tried to turn 이거를 보고 이 얘는 따로 뺄 수 있는 이거 연습을 꼭 해야 돼요. 괄호 throughout his life 괄호 해놓으시고 그럼 try to 노력하다가 되고요. Turn A into B, A를 B로 바꾸다니까 그의 꿈을 reality 현실, 그의 꿈을 현실로 바꾸려고 노력을 했다. Throughout his life. 그의 인생을 통틀어서 이렇게 되는 거죠. 부사가 지금 앞으로 나온 겁니다.
When Life introduced Goddard's story with the title One Man's Life of No Regrets, he had already realized 104 of his list of 127 dreams. 자, 이 라이프 잡지가 소개를 했죠. Introduced 고다드의 이야기를 소개를 했습니다. 그리고 with the title 이런 제목으로 이렇게 돼 있죠. 자, One Man's Life of No Regrets. 바로 후회 없는. 자, 영어 우리는 이런 구조가 없으니까 없음 후회의니까 없는 후회의니까 우리말로는 후회 없는 한 남자의 삶이라는 제목으로, 그죠? 그라는 제목으로 우리는 제목으로라고 해석을 하고요. 사실은 그 문법 구조로는 이 with는 소유예요. 그러니까 뒤에 것을 가진 이야기 이렇게 해도 되고 뭐 이것도 사실 뭐 수단으로 봐도 되긴 될 것 같아요. 앞에 introduce라는 동사 때문에. 보통은 명사 명사 이렇게 나오면 소유로 보고요. 이건 introduce가 소개하다라는 녀석이니까 뭐뭐로 소개했다 이렇게 봐도 되니까 이건 상관없는 것 같네요. 그래서 이런 제목으로 고다드의 이야기를 소개했을 때 그는 had already realized. 그러면 소개한 것보다 어떻게 그가 달성한 게 더 먼저 일이잖아요. 그래서 이건 과거 완료 아닙니다. 대과거예요. 대과거입니다. 대과거. 혹시 already가 있어서 과거 완료 완료용법 아니냐? 뭐 이렇게 해도 꼭 틀린 건 아닐 수는 있긴 있는데, 근데 이제 이게 지금 선생님 뭘 보고 그렇게 봤냐 하면 그 다음 문장이 he had carried out이 그 모양이 같잖아요. 같은 그 내용 범주 속에 있고. 근데 수행하다 이거는 수행을 해오다라는 의미는 아니거든요, 저게. 그래서 이거는 그냥 선생님도 대과거로 볼게요. When이 when하고 지금 연결 결부가 되어 있기도 하고 해서 대과거로 볼게요. 그래서 그는 이미 127개의 꿈들 중에 꿈들이 있는 그의 목록에서 104개를 이미 실현시켰다. 그러니까 realize가 깨닫다도 되지만 여기선 실현했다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이미 실현했다. 그리고 그는 carry out, 수행하다. A number of adventurous explorations. 바로 a number of, 많은이죠. The number of하고 a number of 차이 문법할 때 설명했어요. 그래서 a number of는 수량사이고 the number of는 명사 of 명사 구조이다. 그래서 이거는 뒤에 복수가 오고 그럼 복수로 취급해야 된다. 그러면 adventurous, adventure의 형용사형입니다. 모험적인, 모험의. 그러니까 모험의 뭐 탐험. 그러니까 우리말로는 그냥 모험 가득한 탐험 이 정도가 되겠죠. 그래서 모험적인 그런 탐험들, 많은 모험적인 탐험들을 수행했다. Including 뒤에 거를 포함해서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including 같은 경우는 사실은 분사예요. 그러니까 구조로는 이게 분사 구문이거든요. 근데 아무도 그렇게 인식 안 하죠. 왜 뜻이 그게 아니니까. 그래서 영어에서 분사가 많이 쓰이면서 사실상 전치사의 역할을 하는 그런 구조들이 앞으로 나오게 돼요. 왜냐하면 전치사라는 게 뒤에 명사가 오는 거잖아요. 근데 분사가 원래 타동사였다면 타동사는 그 다음에 목적어가 오는 거니까 실질적인 구조는 같게 되거든요. 그런 것들이 앞으로 나올 거예요. 자, 뒤에 것을 포함해서. 자, the first solo kayak trip down the length of the Nile River and standing on the top of Mount Kilimanjaro. 그래서 자, 바로 그 나일강의 그 the length, 직역하면 길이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는데 여기서는 그 길이 전체라는 뜻입니다. long의 명사형이고요. 그래서 나일강 길이 그 전체를 카약으로 타고 내려가는 거 얘기하는 거예요. down이니까. 그래서 그 첫 번째의 솔로 카약 여행, 타고 내려가는 솔로 카약 여행, 나일강 전체 길이를 그 혼자서 타고 내려가는 솔로 카약 여행이랑 그 다음에 standing on the top of Mount Kilimanjaro, 킬리만자로 산의 꼭대기에서 서 있는 것, 이건 동명사죠. 그것을 포함해서 이렇게 됩니다. 이해됐죠? 대단한 사람이에요. 그죠? 자, 요렇게 하고 잠시 쉬었다가 그 다음 페이지 계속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